꼬마꼬마 곰비입니다. 오늘은 레시피를 가장 빠르게 모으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물론 타임 슬립이 필요한 작업이지만 한번 타임 슬립 할 때마다 8개 레시피를 모을 수 있습니다. 해피홈 파라다이스 DLC가 없으신 분들은 아쉽게도 6개를 한 번에 모으실 수 있어요. 그럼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은 레시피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음날 오전 4시 50분으로 맞춰주세요. 오전 5시가 되기 전에 모든 할 일을 끝내야 하기 때문에 10분이 너무 빠듯하다 하시는 분들은 4시 반이나 40분으로 옮겨주셔도 무관합니다. 첫 번째로는 레시피를 만들고 있는 주민의 집을 찾아줘야 합니다. 오전 4시 이후로는 딱 하나의 주민 집만 불이 켜져 있어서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침 이호가 요리를 만들고 있네요. 주민은 랜덤으로 요리를 만들고 있거나 일반 레시피를 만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본인의 섬 해변가에 떨어진 레시피를 빠르게 찾아야 합니다. 해변 끝과 끝에 소관을 설치해주면 좀 더 이동 시간이 단축되겠죠? 세 번째로는 갑돌이의 섬에 가서 해변가에 떨어져 있는 레시피를 얻어줍니다. 마일리지 1000포인트를 지불하고 갈 수 있어요. 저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B버튼을 연타하여 노래를 스킵하고 가주도록 할게요. 갑돌이의 섬에 나오는 레시피는 5가지로 일반 레시피, 요리 레시피, 구우기 레시피, 길잇기 레시피, 그리고 계절 레시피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해피홈 파라다이스에 가서 해변가에 떨어진 레시피를 얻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DLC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해당이라 없으신 분들은 오전 5시가 되기 전에 갑돌이의 섬까지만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해피홈 파라다이스에서 레시피를 얻기 위한 조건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별장 5채를 전부 지어주고 방글이에게 레시피를 건네받은 후로부터 해변가에 레시피가 생긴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전 5시가 되기 전에 총 4개의 레시피를 10분 만에 빠르게 얻어보았습니다. 모동숲에서는 오전 5시가 하루의 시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림이 뜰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새로운 하루가 되었으니 레시피가 다시 생겼겠죠? 이번에는 해피홈 파라다이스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해변가의 레시피를 똑같이 얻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본인의 섬에 돌아가서 아까 알려드린 나머지 3개의 레시피를 얻어주도록 합니다. 불이 켜진 주민집에 들어가서 레시피를 얻어주고 섬의 해변가에 떨어진 레시피도 찾아줍니다. 그리고 갑돌이의 섬에 가서 마지막 레시피를 얻어주면 이렇게 4개의 레시피를 추가로 얻을 수 있어요. 레시피 8개를 모두 얻었으면 게임을 저장한 뒤 다음날 오전 4시 50분으로 타임 슬립하여 알려드린 레시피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꽤 간단하면서 은근히 유용한 팁이길래 이렇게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았는데요. 동린이 분들이나 리셋하신 분들이 빠르게 레시피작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보도록 할게요. 곰바곰바.